안녕하세요. 크립토월드의 루시입니다. 장이 조정을 너무 많이 받고 있는데 잠시 우리 시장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가 2478.96으로 0.74% 상승했습니다. 코스닥이 879.96으로 1.31% 상승했고 코스피 200이 318.99로 0.30% 상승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1074.30으로 0.04% 하락했고 국고채권 10년 만기가 2.726으로 0.37% 상승했습니다. 미 증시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S&P 500 2721.33으로 0.24% 하락했고 다우산업지수 24,753.09로 0.24% 하락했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 7433.85로 0.13% 상승했습니다. 캐나다 0.37% 하락했고 브라질 4.49% 하락했습니다. 멕시코 0.53% 하락했습니다. 유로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로스톡스 3482.64로 0.93% 하락했고 영국 7730.28로 0.18% 상승했습니다. 프랑스 5508.93으로 0.61% 하락했고 독일이 12,863.46으로 0.58% 하락했습니다. 러시아가 0.23% 하락했고 스위스 0.19% 상승했습니다. 아시아장 보면 일본 니케이 지수가 22,481.09로 0.13% 상승했고 중국의 상해 종합지수 3135.082로 0.2% 하락했습니다. 홍콩 항생지수 30,792.26으로 0.67% 상승했고 대만 0.42% 상승, 베트남 3.34% 하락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1.55% 상승했고 인도가 0.69% 상승했습니다.
호주가 0.45% 하락했고 뉴질랜드가 0.08% 상승했습니다. 주요 상품 선물 지수를 보면 골드 5월물이 온스당 1303.3달러로 0.03% 하락했습니다. 실버 16.481달러로 0.84% 하락했습니다. 서부 텍사스 원유가 67.88달러로 배럴당 4%가 하락했습니다. 주요 경제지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8시 30분에 일본의 구직자 대 취업자 비율, 실업률 지표가 있습니다. 4월에 대해서. 그 다음에 1시 40분에 FOMC 연설이 있고요. 3시에 영국의 HPI 전년 대비 전월 대비 발표가 있습니다. 저녁 10시에 미국 3월물 S&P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지수 20개국 도시 원지수 전년 대비 발표가 있습니다. 또한 11시에 미국 5월 12 소비자 신뢰지수, 그 다음에 미국의 5월 달라스 제조업 기업지수가 11시 30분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일 아침 6시에 뉴질랜드 RBNZ 금융안정보고서 발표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지표 간략하게 보았습니다. 업비트가 전 종목이 파란불이라 솔직히 차트 보기가 무서운 생각이 듭니다. 지금 기간별 상승률도 다 마이너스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오스가 마이너스 4.27%, 피벡스가 마이너스 16.11%로 1위부터 10위까지 약 한 4배 차이가 납니다. 시총을 보면 변함이 없습니다. 간략하게 오늘은 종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어제 비트코인이 양봉을 만들다 말았습니다. 그래서 도지로 끝났고요. 지금 현재 음봉인데 아직 조금 더 남았어요. 지금 현재 지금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지 모르지만 밑꼬리 살짝 달고 있지만 제대로 된 상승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지금 현재 하락은 밑에 내려올 수 있는 자리가 763만원.
742만 29,000원, 721만 5천원 이렇게 나오네요. 700만원. 그래서 지금 어디까지 내려왔다 갈지는 솔직히 확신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지금 자리에서 올라가면 thank you한데 조금 더 조정을 주면 760대까지 내려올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 하시는 분은 좀 기다려 보셨다가 하셔도 늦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이더리움이 55만원대까지 하방으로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전 고점인 56만 5천원 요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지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하방으로는 55만원대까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더라도 65만원을 쉽게 넘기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총 3위인 리플입니다. 시총 3위인 리플인데 리플 역시 607원이 지켜져서 반등이 나올지 봐야 되겠습니다. 607원 조금 안 되는 가격인데요. 598원까지 매수대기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자리가 542원입니다. 540, 조금 더 윗자리를 보면 548원이 나오네요. 548원에서 542원 내지는 518원까지 다음 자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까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598원까지 매수대기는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 저점에서 약 한 90%를 다 되돌려 놨습니다. 뭐 악재가 끊임없이 또 나오고 있어서 지금 언제 어디서 상승하겠다 조금 어렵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비트코인 캐시도 이전 저점인 93만원 이 자리에서 올라갈지 아니면 85만 6천원에서 지지를 받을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보다는 하락폭이 좀 적고 일단 지지받을 자리가 덜 왔습니다.
그로스톨 코인입니다. 1010원인데요. 지금 현재 이 자리가 지켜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림으로는 952원에서 922원까지 하방으로 열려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자리를 바디로 안착을 했지만 꼬리는 넘겨주지 못했고, 지금 현재 952원이나 922원을 찍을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이오스입니다. 이오스도 지금 현재 50% 정도의 조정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 지금 제대로 올리지 못하고 다시 조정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12,000원을 지지를 못한다면 11,600원이 이전 저점인데 9,000원대까지 내려올 확률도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그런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골렘입니다. 골렘이 503원을 지켜주면 다시 한번 위로 좀 갈 수 있는 여력이 있겠지만 503원을 지켜주지 못한다면 458원에서 435원 내지는 424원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신규로 하시는 분은 분할 매수 503원 내지는 453원, 458원에서 대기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더리움과 달리 아주 더 많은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의 90% 이상을 되돌려 주었는데요. 지금 현재 신규 가능하신 분은 조금 더 기다렸다 15,200원과 14,000원대에서 매수 대기를 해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스텔라 루멘입니다. 스텔라 루멘은 잠깐 기다리셨다 266원 내지는 256원까지 매수가 가능하겠고, 다음 자리는 223원대에서 매수가 가능합니다. 트루 USD, 이게 차트를 이렇게 쭉 횡보를 하다 한번 올렸다가 꼬리 다 말아내고 다시 한번 튕겨줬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횡보가 길면 그 긴 시간만큼 상승의 크기가 같다, 이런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차트를 제가 꺼내와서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다시 1000원대를 넘어가고 있는데요. 1원을 넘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그대로 상승을 한다면 1.080까지는 갈 수 있는 여력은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다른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해결을 해주겠죠. 네오입니다. 네오가 올라가다가 지금 현재 이전 고점에서 다시 90% 이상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조금 기다리셨다가 51,000원을 주면 그때부터 매수를 조금 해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리 이미 깼고 1차 매수자리 깼습니다. 그래서 2차 매수까지 신규 매수 기다리시는 분은 2차 매수 자리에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신규 매수, 아니 1차 매수 들어가신 분은 2차에서 대기하셔가지고 수익 전환해서 나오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피백스입니다. 피백스가 위아래로 꼬리를 진짜 무섭게 만들어 놨는데 일단 꼬리는 버리고, 피백스가 지금 3,600원대 매수를 한번 기다려 보시고 좀 더 아래 3,131원, 예, 그 다음에 2,534원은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 2,450원이네요. 이 자리는 안 건드리는 게 좋겠고, 꼬리 저점이 900원대라 이 아래는 어떻게 처리를 할지 좀 더 봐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제가 오늘 시간이 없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또 내일 좀 더 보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